야, 아빠, 그렇지. 어찌나 답답하면 진격 튜브 벌써 세 번째나. 야, 이거 떨어지냐 밑으로? 아니구나. 그러니까 오, 엄마 찌면 안 되는데. 아우. 야, 또 들었어 이거 진짜. 한 거 된 건가? 왜 오프라인이 있지? 됐다. 표시됐다.
아빠 이제 들어가야지.
되는 건가? 신기해. 진짜 이런 거 보면은.
아, 들어가야지.
저기 표시됐다. 여기 표시되지 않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자, 출발! 이번엔 잘해서, 잘 자.
이번엔 잘하자.
응.
너네 비키라! 밀쳐지기 싫다! 오, yes, 무적마키. 오빠, 근데
어? 오빠?
둔둔상 늪지대.
아빠를 오빠를 잘못 말한 거예요?
아니야. 오빠, 진짜 오빠.
진국이 오빠? 왜? 진국이 오빠 지금 축구 게임 하고 있잖아.
지금 물어볼 게 있어.
와!
말해주려고.
야, 방어막! 오, 감사합니다.
아, 나 방어막
그 타이밍에 방어막이었어요.
조금만 느리게 해주지.
<laughs> 이쪽 거 먹고.
없어지고 바로 전면 공격 받았다. 나 또 렉 걸렸어.
원래 포동이께 패드가 좋지가 않아. 옛날 거라서.
진짜.
아빠 거만 좋아.
아빤 새로 산 핸드폰이잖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 뭐라고?
아빤 새로 산 핸드폰이잖아, 아빠.
그렇지.
나 렉 때문에 꼴등했다.
괜찮아. 원래 그건 공부용으로 샀잖아.
공부용.
깜짝이야. 오호, 좋아, 좋아, 좋아.
아빠는 아이패드 새로 사주면 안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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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무지개까지 써주고요. 이번 판은 무난하게 이겼네요.
와, 진격의 튜브다!
다 맞아드리고. 어?
진격의 튜브.
아니, 얼마나 못하면 또 진격의 튜브가 나왔어?
오빠,
어?
아빠 잘 잡혔는지 확인해봐.
자, 왜요?
와파.
와이파이 왜요?
행님.
어? 어제보다 마이크 엄청 줄였는데? <laughs> 더 줄여야 되나? <laughs> 몇 봐. 이만큼 줄여야 되나?
아, 지원님은 유리님하고 하고 있는데 지원님 아직 안
어. 1승 했네요? 다행이네. 야, 시작했다, 시작했다.
자, 시작할게요.
동구동!
아빠 잠깐만!
눈 피해주고!
김유리!
임마! 임마, 눈 피해주고, 임마! 이제 더 이상 질 수가 없다!
아, 시끄러, 시끄러.
김유리 핑크해!
응? 힘 빡 주고 눈에! 응?
아니, 아빠. 지금 그렇게 말할 상황이 아닌데.
그렇지, 뭐 저렇게 막는 건 일상이야.
엄마가 제일 잘해요.
엄마가 제일 잘해요.
맞아요. 엄마가 제일 잘.
우리 가족에서 부모가 제일 잘해요.
아, 못 먹었다. 아, 먹었구나.
부모. 7살 다운 말씀이었어.
중전마마랑 왕님이 제일 잘해요.
이거 뭐지? 아빠 이거 글자 모르겠다, 이거.
왜 몰라? 눈이 안 돼?
눈이 안 되나 봐, 이제. 큰일 났어. 갈매기나라니까 방어막 써드리고. 뿅뿅.
AC를
비행기.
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왜 안 써? 침방한
썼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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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네, 또. 지금 도와줘야 되는데? 어? 어?
오이? 오이?
어? 야, 지금 아빠 지금 난리 났네.
엄마 이런 거 있어?
지금 하나도 못 먹네? 비행기.
비행기 모양이 어디 있어?
피해.
아,
하디야, 야, 버스 탔어, 버스 탔어.
잠깐만, 유리님 뭐 있던데?
야, 잘하신다, 잘하신다. 에이씨, 그치. 이거 플래플래 있는 거야, 이거.
너보다 높은데 시청자에서
아, 맛있으님, 고맙습니다.
다 미워.
잠깐 미워하고 있어.
진짜? 아빠도 미워?
미운 7살.
세상에서 아빠 제일 좋다며.
아빠 미워.
다시 생각해봐. 아빠 미울 일, 왜 이래, 이거 또.
아니야. 아니야, 다시 생각했어. 아빠 미워.
야, 포동이가 아빠 밉다니까 아빠가 지금 난리 났잖아, 또. 어휴, 저 깜짝이야.
아빠 미워.
지금 망치 보고 또 아빠 놀랐어. 나가자.
미워.
띵.
싱 하고
먹어야 돼. 그렇지. 목숨을 걸고 먹었고. 여기서는 조심해야지. 아, 회오리.
엄마 나 언제 나도 이거.
아, 난리 났네. 어?
나 벌써 영어 끝났거든.
망했어요. 또 망했어요.
완치 완료됐거든 벌써.
1등분 어디 계시니?
나 다 미워. 엄마 아빠 다 미워.
진짜?
그래서 나 꼴등하고 있어.
잘하고 있네.
<laughs> 그렇지! 우리 꼬마순이 오랜만에 밥값 하는구나. 이게 밥값을 해야지.
뭐? 뭐래?
어?
너
뭐가
뭐라고?
말고.
밥값이야?
아니, 꼬마순이 나왔다고. 자, 무지개 또 써주고. 그렇지. 가자. 아우, 눈이 침침한가. 이렇게. 왜 이렇게 안 가냐, 이렇게.
슉! 방어 막싱. 그렇지.
난 당연히 못 빌려주는.
오? Oh my god!
엄마는 제철싱이 한 번밖에 안 나왔다.
그렇지. 응?
아, 나
그건 나도 몰라. 어? 이거 또 이러네.
난 제철씨 한 번도 안 나오던데.
또 이래, 또 이래.
난 제철씨가 꿈에도 안 나오네. 한 번도 안 나와.
너 다다다가 잘 나오잖아. 너 눈 안 좋았으니까. 조심해. 또 다다다.
다다다 귀신.
왜 숨겨? 다다다 왜 숨겨?
<laughs> 다다다 귀신. <laughs>
아니거든. 나 지금 안 되거든.
다다다 귀신.
아까부터 계속 다다다 엄마 몇 번 말했는데. 잘했어. 근데 다다다도 야, 유리야, 운도 실력이야.
다다다 귀신. 아, 진짜 오랜만에 이겼네. 다다다 귀신.
다다다 아무나 안 나와.
유리 때문에 다다다들이 힘들 것 같아.
진짜.
<laughs> 자, 오래간만에 이겼습니다. <laughs>
나 그냥 할게.
실버 상어 2기, 빵차 하나, 로드스타.
소리가 왜 안 나는데?
그 다음에 뭐였지? 깡총이도 있네.
야, 이거 스타트 빨리 할 수가 없네. 이거 렉이 장난 아니다. 비행기 때문에.
그니까 원래 잘하는 편이야.
거기, 조준이 안 되네, 거기에.
그래서 호동이 잘해.
어머, 어머, 어머.
제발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왜 이래?
그렇지. 아, 좋아. 꼬마 숙녀 벙어. 그렇지. 밥값하고.
야, 우리 유리 눈 나빠지겠다. 이거 어떻게 이걸로 했어? 이거 심각한데?
그러니까 오, 엄마 찌면 안 되는데. 아우.
나 바다에 빠졌어.
야, 또 들었어. 이거 진짜.
아이고, 나 바다에 또 빠졌다.
저기서 공격당하면 지금 답이 없는 건가 진짜?
망탱하는 거니?
밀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이 코스야, 말라고.
어이, 겁난다.
이 사이로 들어갔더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쫓아갈 수 있어, 이병문.
어머, 내가 왜 1등이야? 나 계속 바다에 빠지고 난리 났었는데?
아빠, 나 지금 두 번 빠졌어. 저기다 누가 똥 싸고 가셨고.
내가 침방을 했잖아.
자, 터져라. 야, 나 또 공격당했어. 제발. 아, 진짜.
어머, 눈 아파!
우울하다, 우울해.
나 미치겠다. 이거 어떡해?
응?
이거 어떻게 했어, 이걸로? 너 대단하다, 유리야, 진짜.
포도이가 대단한 거야, 솔직히. 응. 어이구, 무서워.
야, 이거 렉 원래 왜 이렇게 심해? 어떻게 해야지 렉 없애?
그러니까 게임을 위해서 하는 선수라고.
야, 이거 심하다, 얘. 얘 어떻게 했어, 유리야? 유리 진짜 짱이다. 유리가 최고네. 이거 어떻게 했어? 엄마 눈이 안 보여서 못하겠는데, 이거?
왜 갑자기 확 빨라졌지?
어, 눈 아파.
난 게임을.
뭐 드리프트 할 수가 없어. 너무 눈이 아파.
그렇지. 쫓아가자. 아직 끝난 게 아닌데 왜 공격당하는 바람에.
왜 저렇게 심하지?
야, 야, 누르자 이제.
이게 옛날 패드여가지고.
떨어지면 안 돼, 무조건.
오! 못 살아.
차이가 많이 나나? 아직 차이 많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쫓아갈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자, 게임은 이제부터야.
그 바닥에 또 빠졌어, 7초.
그렇지. 꼬마 숙녀 밥값하고 비켜라. 싱?
바닥에 또 아, 유리 거는 원래 다다다가 원래 기본 나오나 봐.
그렇지. 다들 여기 있잖아 이제. 봐봐. 상대방 계속 떨어지고 있어 지금. 이제부터 게임이 시작이라니까. <laughs>
야, 우리 1등이네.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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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그렇지. <laughs> 이겼다.
어! 뒤에 누구?
<laughs> 이겼다.
오, 이겼다, 이겼다.
유리 아직도 삐졌어요.
유리야, 빨리 와. 엄마 못하겠어, 나 엄마는. 너 이겼다. 너 10점 올라갔어, 유리야.
34살이면 나는 태어나기도 전인데.
34살. 자, 알았어요.
34살이면 나는.
일단 다음은 김예원님, 돌고이님, 그 다음에 DK님 이렇게 할게요. 오, 요즘 카트에 좀 무게가 있는 카트에 대해 관심이 생겼어요.
엄마, 나 부탁 있어.
왜?
나 아이패드 새로 사줘.
알았어. 이 글자 아빠 저거 무슨 글인지 모르겠다.
뭔데 뭐라고 썼어?
오! 밀려서 떨어졌어! 또 망하는 분위기인데 이거?
왜 너 꼴찌인데 왜 다다다다 나오는 분들이 많지?
앞에 적군들이 많으니. 근데 한 번도 안 당했네. 오, oh my god. 그래도 우리 팀 분들이 앞에 있어서 호동아 쫓아가면 돼.
응?
오, 아빠도 다 닫았던데 여기서 뛰면 어떡하니? 돌아가잖아. 아우, 나올 때나 나오지. 속상한 게 시리 말이야.
어? 나 진우개로 왔다.
어? 또 밟혔어.
진우개요.
<laughs> 진짜 험한 꼴 많이 보이네 또.
아빠 안녕? 지나칠게.
<laughs> 아빠 꼴찌야.
어.
야, 아빠 또 진격이 두 번째.
끝났어? 얼씨.
어? 뭐가 끝나? 야, 아빠 그렇지. 어찌나 답답하면 진격 튜브 벌써 세 번째 나. 야, 이거 떨어지냐 밑으로? 아니구나. 봤지 진우가. 아빠.
떨어진다, 아빠?
어?
아빠
그렇지, 진격 튜브 지금 또 나왔어.
아빠
와, 진격의!
아유.
진격의 투!
내 진격의 뭐지, 이어서.
아빠 진격의 투 완전 떨어졌었어.
야, 야. 그렇지, KR 혜성님. <laughs> 화이팅. <laughs> 멋있어. <laughs> 야.
뜬.
근데 저희랑 하면은 점수 막 떨어지실 텐데.
우후.
아니, 우리 영상 실시간으로 하니까 너무 좋다.
저 아빠 죽는 줄 알았어, 지금. 어?
어? 런닝님 잘하시네.
봐봐, 원래 잘하신다니까.
아빠 잠깐만.
기본 카트로 하시는 분들 잘하시는 분들이야.
태민이 꼴찌신이에요.
이게 가속도가 낮아서 한번 다시 출발하면 시간이 걸린단 말이야.
태민이 너무 슬프구나.
이격수가 빨리 붙네, 그래서 아빠는. 어? 뭐야, 이게?
아빠 근데 왜 이겼어인지 알아?
상대방이었네?
이기소잖아.
어?
이길 거야 해가지고 이기소고, 이겼어는 이겼어요 이래가지고 이겼어요.
응. 응. <laughs> 누가 그래? 이 엉터리쟁이야. 이 세계 최고봉아.
아니야.
엉터리계에 있는 세계 최고봉아.
아니거든! 나 그럼 안 한다.
또 협박하네, 아빠.
협박 아니라고!
아, 세상에. 8살 되고서 잘한 건 아빠 협박하는 거밖에 없구나.
아니야, 협박 아니야.
협박 아니야?
말 취소.
그랬지. 어이, 무서웠어요.
뭐가?
어? 저기 누가 똥 싸놓고 왔어. 자, 또 공격 상큼하게 막아주고.
뭐가 무서워.
자, 무지개 던지도 효과 발휘 못하고 또 막아주고.
아빠 여기에는 똥이 두 개나 있었거든?
그렇지, 방어막 고맙습니다.
똥 세 개. 오! 감사합니다! 아빠, 누가 내 밀치는 덕분에 나 부스터 탔어.
아, 제발. Oh my god.
와, 대박. 누가 내 밀치는 덕분에 부스터 탔어. 와.
응?
아니, 러닝님이 나 밀쳐줘가지고.
우후. 그냥 가지고 이겼지? 그치? 우, 이겼습니다.
아잉, 아잉, 어잉, 어이. <laughs>
주선쟁이 주무시게 그냥? 야, 연습카트 보호에 있어 1등 만들어드려. 화이팅! 다 밀어버려! 밀어버려, 밀어버려.
아, 어쩔 수가 없다.
자, 깔끔하게 또 공격당하고.
어, 아빠! 아빠 그거 받았지?
아빠도 밀어버려, 아빠도. 왜 또 설마 포동이가 쓴 거야?
포동이 잘하는 거, 자기 핸드폰으로 하면
미안해!
아!
되게 잘하겠다, 포동이.
아빠가 다 밀어버렸어, 지금.
왜?
이렇게 렉 걸리는 패드로 하니까.
아우, 아우! 야, 아빠.
왜? 이게 왜 대단해?
야, 하탄이 또 튕기셨어.
이게 왜 대단해?
아니, 엄마 눈이 아파서 못하겠어, 니 걸로는. 렉이 하도 걸려가지고, 뭐야?
아, 포동위에서 한 4조, 뭐.
그래픽이 너무 떨어져.
그래픽이 뭐야?
옛날 거니까 그렇지, 패드가.
그러니까 이게 좀 렉 걸렸다고. 옛날 거라. 이거 한번 삼성에 가서 업그레이드 해볼까?
자.
3사가 뭐야?
삼성, 여기 삼성 가서.
<laughs>
삼사 말고 삼성.
해줘봐.
근데 그렇게, 아, 저거 프렌즈, 저거 AS 하러 가면서 같이 갖고 와야 돼.
어휴, 그렇지. 바깥 하자, 바깥. 바깥. 그렇지, 괜찮아. 뭐. 땡꽁 공격이 뭐 한두 번 당한 것도 아니고 뭐.
아빠 힘내!
아, 뽀똥아.
아니, 유리 되게 잘해.
아, 늦게 눌렀다.
이렇게 꽂았는데 되게 잘해. 아빠 걸로 하면 엄청 잘하겠는데, 아빠 핸드폰으로 하면?
아니야, 아빠 핸드폰 하면
야, 또, 왜, 아니, 이거 왜 죽은 거야, 지금?
너무 조그매서 잘 안 됐어, 아빠 걸로?
안 돼! 안 돼!
빨리 가, 빨리 가.
안 돼!
유리 1등! 유리 1등!
야, 동포동 1등이야. 말도 안 돼! <laughs>
1등! <laughs>
아빠 유리 1등.
이야, 시작된 계시는 거네?
지가 누구야?
응? 지로 시작되는 아이디.
그게 닉네임은 아니겠지?
오, 못 먹어서 하나도 아이 꼬마 숙녀의 힘을 못 발휘했어.
안 돼!
먹었다. 아싸. 그렇지, 꼬마 숙녀야 밥값해라.
나 이제 아빠 나 도서관에서 나 소체험 같이 하는 친구들랑 만난다.
창아 이렇게 몸빵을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몸빵.
엄마 근데 정목이도 같이 소체험 하지? 정목이도 소체험을 같이 하지?
오, 고대어까지 드셨어. 오, 뭐야 이거. 제발.
공격! 창호님! 비빙뱅!
오, 비켜라 싱.
비구름했습니다. 쥐꺼비는 또 뭐야?
아, 못 먹고 왔다. 자, 창호님, 창호님, 그렇지. 아, 이제 좀 도와줘서 중간에 돼 있어야 되는데.
꼴등 중에서 가장 중요한 꼴등입니다.
마음만 급하다, 마음만 급해. 마음만 급해. 마음만 급해. 아이템을 먹어서 지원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런 쓸데없는 게 나오다니. 팀 아이템 나와야 되는데.
맞아.
그치? 자, 1등 공격.
1등 공격.
자, 또 공격해버리고. 두 개 먹고 또 안 나오나?
공격해버리고 두번 먹고 그렇지.
그렇지, 무지개. 꼬마 숙녀 좋아. 그렇지, 이겼어. <laughs> 좋아.
저랑 제니소레게님 오늘 될 거예요?
이게 영어로 리스 라이브 1988TA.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
<laughs>
꾹꾹 눌러줘. 자, 이제 끄자.
기대를 눌러줘.
방송 종료. 칭.